기울기. 기울기를 나타내는 모양은 F의 네모 빼기 F의 세모, 그리고 분모가 따라와서 네모 빼기 세모 꼴. 반드시 이렇게 고치는 거야. 반드시. 그러면 여기 문제에 주어진 이 식이 있어, 지금. 얘는 모양이 많이 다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자, 이걸 따라서, 자, 여기에 에프엑스 제곱, 응? 그 다음에 빼기 에프 사. 그럼 반드시 여기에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와야 돼. 그죠? 어. 그러면은, 근데 지금 분모에 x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여기에 x 플러스 이가 오면 여기 분모 분자는 조정하면 x 마이너스 이가 맞아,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 뒤에 이렇게 네모가 있어, 네모, 그죠? 이 네모에 누가 와야 돼? 에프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엑스 에프 사 플러스 삼. 얘네들 따라와야지, 그죠? 여기는 한번 뺐고 더한 거. 그지? 이거는 원래 있던 식이고. 됐어?
네.
음. 왜 그렇게 한다? 반드시 이렇게 고쳐야 되니까, 기울기는. 따라서 요 식은 이제 우리가 쓰면, 자, x제곱, 자, 마이너스 사, 자, 에프엑스제곱, 자, 마이너스 에프 사, 이렇게 하고 곱하기 이렇게 써서 여기가 에프 사 빼기 엑스에프 사 플러스 삼, 그리고 곱하기 일분의 x 플러스 이가 된 거야. 됐어요? 자, 요식을 좀 보자. 요식. 요식. 요식은 에프 사가 뭐지?
삼?
응, 삼, 삼. 여기 있어. 여기서. 요 위에 점, 요 말이 에프 사는 삼이다. 이런 얘기야. 그럼 얘는 삼 빼기 삼 더하기 삼. 그래서 육 빼기 삼 엑스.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죠.
네.
아, 이렇게 바뀌네. 됐어요? 응? 됐어? 분자가. 그죠?
네.
이상한 점.
여기 곱하기가 아니고 요렇게 돼서 이렇게 더하기야. 그지? 여기서 말하는 요 네모, 요 네모가 요 네모잖아 지금. 그지? 음, 자, 이제 주어진 식은, 자, limit x가 이에 다가갈 때, 자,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에프엑스제곱 빼기 에프 사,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있고 곱하기 x 플러스 이 이렇게 바뀐 거야. 됐어? 응. 자, 이때 얘네들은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죠. 기울기 limit. 그래서 f prime 사. 됐어? 곱하기, 아니 곱하기가 아니라 더하기, 그죠? 더하기, 더하기 맞죠?
네.
음, 자, 더하기. 자, 요, 요, 요거 앞에 요렇게 limit가 들어가는 거야, 지금? x가 이로 다가간다는? 그지? 자, 여기다 한번 계산하면, 자, limit x가 이로 다가간다. 자, 분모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고, 분자가 마이너스 삼 하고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약분돼. 그지? 그러고서 요 x에다가 이를 넣었어. 그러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됐죠? 요렇게 하고 곱하기 여기다가 이 넣어주니까 사. 됐지? 자, 이때 이 f prime 사가 얼마랬어, 문제에서? 이지.
아,
어, 이, 이, 어, 이. 그러니까 이 빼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사. 그래서 이렇게 곱하니까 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오다. 이렇게. 됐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넘어가는 요 식이 조금 어려운 거야. 음, 근데 그거의 시작은 어, 요거다, 요거. 기울기는 반드시 요런 모양만 기울기야. 그러니까 문제에 주어진 식을 이렇게 고쳐야 되는 거야. 여기 네모 부분, 네모 부분. 갑자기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 에프 사가 왜 나왔을까요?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그죠? 어, 그래서 다시 더해준 거야. 그죠? 그리고 얘네는 원래 있던 식이고.